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큰 폭의 상승 이후에 26% 가까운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한미반도체가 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지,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꾸준하게 제 채널 안에서 이처럼 한미반도체 종목 브리핑을 정말 수개월 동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도 함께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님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 목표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매수 타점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종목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한미반도체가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해 주기를 우리 모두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신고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미반도체 종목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한미반도체의 상승을 누가 이끌었나, 이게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락이 나와줬을 때 누가 하락이 나와줬을까를 알게 되면은 우리는 당연히 기술적인 반등 구간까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수급에 대해서 체크를 해봤을 때 한미반도체의 상승을 이끌었던 거는 외국인과 기관이었습니다. 쌍끌이 매수로 인해서 한미반도체가 이처럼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지금 고점 구간에서 외국인, 자, 기관은 그렇다 치고 외국인이 현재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손 치더라도 현재 2월 누적에 대한 물량 보시면은 아직까지 외국인과 기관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증권사 매매 동향을 체크를 해봤을 때, 자, 최근 전일입니다. 최근 보시면은 모건 스탠리만큼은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뭐 UBS, JP모건, 골드만삭스, 메릴린치들은 매도세가 나와줬지만, 자, 중요한 거, 우리가 상승이 나와준 요 10거래일이죠. 요 10거래일. 10거래일 동안 보시면은 이처럼 누가 외국계 메이저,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JP모건, 시티, 자, 홍콩, 다이와 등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왔었다. 자, 그러면 5일로 봤을 때 5일이면은 이제 요렇게 되거든요. 요렇게. 자, 1, 2, 3, 4, 5. 장대양봉을 뽑아줬을 때기 때문에 요것만 지금 본 건 아니에요. 5일만 봐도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시티, 홍콩, JP모건들이 매수를 했다. 요 구간에서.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구간은 요 시가를 훼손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고, 지금 특히 모건스탠리는 지속적으로 순매수세를 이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같은 경우도 10만 주가 넘는 주식을 매수를 했습니다. 전일로 봤을 때 이 골드만삭스나 이 메릴린치가 매도를 해도 10만 주보다는 훨씬 못 미치는 수량밖에는 안 빠져나갔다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 가능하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분명히 기술적인 반등은 나온다. 그래서 제가 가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폭이 106%라는 상승폭이 나왔어요. 자, 그랬을 때 눌려주는 가격 현재 0.5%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 자, 첫 번째 매수 타점이죠. 매수 타점. 자, 두 번째 여기서 추가적으로 눌려줬을 때는 두 번째 매수 타점까지 영상 안에서 그리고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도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가격적으로는 17만 6천원 구간을 이탈했습니다. 자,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도 절대 이상하지 않아요. 물론 이 앞전에 큰 폭의 하락이 나와줬기 때문에 한 번에 장대 양봉을 뽑아줄 수 있느냐는 실시간 대응을 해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지금 0.5% 구간까지 밀렸다라고 했을 때는 0.618 구간인 16만 1,300원 구간까지는 밀릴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런 자리는 매수 타점으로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한미반도체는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언제부터 매수하자고? 바로 9월 9일부터. 그러면서 영상 안에서도 그리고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도 매일같이 장전, 장중, 장마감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신규로 매수 들어가실 분들께서는 0.5% 구간인 17만 6천원, 2차 0.618 구간인 16만 1,300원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담아가면 됩니다. 자, 아직 외국 메이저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고점 대비 저점까지 눌려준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혹은 내가 한미반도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다 매수하고 싶은 분들도 또 계실 텐데, 꾸준하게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실시간 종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신고가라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요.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자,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한미 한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분석을 통한 가격을 말씀을 드리죠. 자, 교육적인 목적으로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실시간에 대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이에요. 자, 이처럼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는 만큼 매일 오전 8시 50분 장 시작 전에 종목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공개를 해드리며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월 7일 날 추천드렸던 알맥 오전 8시 53분에 추천을 드렸어요. 자, 알맥 정확하게 제가 1월 7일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면서 수익 구간이 몇 퍼센트 정도 나왔냐면은 이처럼, 자, 현재 진행형입니다. 자, 저점 대비 고점까지 52%라는 수익 구간이 나왔어요. 자, 또 한 종목 보시면은 1월 5일 날 추천드렸던 인베니아 몇 시에 추천드렸죠? 오전 8시 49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추천을 드렸고요. 인베니아 또한 최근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제가 정확하게 1월 5일 날 자, 이처럼 추천을 드리면서 1, 2, 3, 4연상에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인베니아 또한 단기간에 몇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 나와줬냐 이렇게 보시면은 177%가 넘는 수익 구간이 나와줬어요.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단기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2025년도도 증시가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어요. 근데 나만 수익을 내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잖아요. 여러분들 계좌 또한 제가 붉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하셔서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참여하시면 되는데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신 만큼 2026년 병오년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붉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선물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한미반도체 추가적으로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체크를 했을 때 코스피가 5,000 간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질주하는 코스피 5천 넘어서 6천 포인트 간다고 합니다. 결국에 코스피가 이처럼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자, 이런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 반도체 섹터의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또한 이것뿐만 아니라, 자, 젠슨황이 현재 메모리 부족 걱정 안 한다. 자, HBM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가 독점으로 계속 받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미반도체가 이 HBM TC 본더 세계 점유율을 1위를 현재 계속 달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계속 매출이 올라간다는 거겠죠. 자, 그리고 사측에서도 가만히 있진 않습니다. 이처럼 기업가치 제고 계획을 공시를 했는데, 자, 여기서 봐야 될 부분. 자, 한미반도체가 HBM TC 본더 세계 점유율 1위를 선정을 했죠. 자, 중요한 거. 우주 탐사용 로켓, 통신 위성용 전자파 차폐 장비를 공급하겠다. 재료가 반도체뿐만 아니라 바로 항공우주에도 재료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한미반도체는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미반도체에 대한 이 배당 공시까지 나왔죠. 배당 공시. 자, 그래서 배당 기준일 3월 7일 기준이고, 자, 여러분들 내가 특별 배당, 자, 이 현금 배당 이외에 특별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특별 배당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 특별 배당금 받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이죠. 첫 번째 방법으로 특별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현재 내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특별 배당금을 챙겨 가셔야지만 추가적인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모르시면 못 받으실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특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한미반도체가 갖고 있는 재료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고, 지금 구간 하락이 나왔다 손 치더라도 세력들이 100% 빠져나간 게 아니죠. 자, 그랬을 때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단기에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면은, 자, 지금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줬을 때는, 자, 첫 번째 목표가 19만 8천원, 자, 두 번째 21만 3천원까지는 올려줄 수 있는 만큼, 자, 물론 이러한 가격과 타점에 대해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주주소통방 안에서 꾸준하게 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한미반도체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 돌파해 주기를 모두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로 신고가, 신고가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